삼각함수. 뭐 나는 삼각함수에 대해서 크게 뭐 얘기하고 싶은 건 없는데 이거 공식은 다 외우세요.
잘
첫 번째. 첫 번째 역삼각함수
역삼각함수?
사인 세타 분의 일을요. 우리는 아, 아 잘못 적었다. 아이씨, 이렇게 안 적을래. 저도 처음 배우는 건데 끝까지 다 적어줘야지.
뭐야?
코세컨트라고 해요.
코세컨트.
학교 선생님도 그냥 코시컨트라는데.
저게 에스씨에스, 아, 씨에스예요?
음. 씨에스씨라고 적지? 네, 축약해서. 코사인 세타분의 일은요 시컨트 x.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분의 일은요 코탄젠트 세타. 끝.
코트 세타.
됐나? 뭐 설명할 거 있나?
아니요.
아니요.
두 번째 공식. 첫 번째 공식은
어, 아니요.
탄젠트 제곱 플러스 일은 시컨트 제곱. 두 번째 공식은 일 플러스 코탄젠트, 이건 적어야 되겠다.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뭐 외우는 거잖아. 이거 내가 설명할 게 있어?
이론도 없어요?
없어.
예.
이런 있을 게 뭐가 있어? 어차피 공식 외워서 쓰는데.
지금.
아, 좀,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역시나 외워서 쓰는 거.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자, 뭐, 뭐, 그, 그런 거 많이 있는데. 이거 뭐 마이너스는 설명하는 게 의미가 있겠나? 마이너스는 똑같은데 마이너스만 달린 거.
저게 뭐야?
뭐야?
코사인은
저게 뭐야?
탄젠트는
저거 마지막에 씨에스?
씨씨에스?
아니 씨에스구나.
사인 코사인 아니야?
사인 사인. 마지막.
뭐 난 더는 안 적을게.
뭐야?
공식이야 그냥.
음.
사인 코사인
응.
사인
사인 곱하기.
사인 A 곱하기 코사인 B, 아, 그거를 그냥 저렇게 쓴 거예요?
코사인 B 더하기
베타, 알파.
아, 아, 아.
뭐 예를 들자면 한 개만 예를 들어줄게.
응.
사인 칠십오 도를 구하고 싶다. 그럼 얘는 사인 삼십 도 플러스 사십오 도잖아.
네.
음,
그러면 사인 삼십 도 곱하기 코사인 사십오 도. 왜냐면 칠십오 도는 우리가 모르잖아.
음, 음.
삼십, 사십오 는 알지? 코사인 삼십 도 플러스 사인 사십오 도 이렇게 해서 구해라.
곱하기.
예식
이렇게 해서 구해라. 끝.
음, 외워야겠다.
그래서 뭐 외울 때 뭐 그렇게 외우긴 하더라고. 뭐 사코뿔코사 뭐 이렇게 코코마사사 뭐 이렇게
굳이, 굳이?
뭐 편하신 대로 하세요. 뭐 왜 그런 거 있잖아. 뭐 저런 뭐지? 옛날에 뭐 중학교 때 보면 과학 시간에
그, 그거는
석영이와 장석이가 뭐 금강석이를 만나 뭐 그런 거 있잖아.
아, 뭔지 알아요.
어, 모스 경도계 외울 때.
어.
오, 맞아.
그런 거 외웠어?
나는 그렇게 안 해서 잘 모르겠더라고. 나는 원소 기호도 그렇게 <laughs> 안 외워서 잘 모르겠고. 근데 뭐 그게 어
승현이 리트머스의 덕분에.
나 말 신하면.
그냥 그냥 외워도 되는 사람 그냥 외우고 뭐 아니면 몰라 뭐 사코풀코사 코코마 사사 캐사트라. 나는 잘 모르겠어. 왜 우리 저거 뭐냐 응답하라 일구구 뭐 그런데 보면은 뭐 그 저 뭐고 해가지고 뭐 뭐 저거 그것도 그렇고 저 뭐고 그 형돈이와 대준이에도 그렇고 뭐 꼴랑 이 차 방정식 그 공식도 뭐
뭐가요?
아.
x 제곱 뭐 플러스 뭐 그래 뭐 노래도 만들고 캐사태 잘 외워지게.
아, 그거.
그것도 안 외워지면 무슨 공부를 하겠다는 건지 난 잘 모르겠다만 어쨌든 내 취향은 아니라서.
어, 대박.
자, 그 다음 대각의 공식. 사인 이 알파는 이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그 다음에 코사인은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 다 보니까 요거는 뒤에 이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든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 사인 제곱 이렇게 되지. 이건 어디서 온 거냐면은 사인 제곱 플러스 코사인 제곱이 일이니까 코사인 제곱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지.
음.
집어넣으면 얘 나오고 반대로 집어넣으면 얘 나오고.
음,
탄젠트는 여기까지 그냥 다 외워야 돼. 여기까지는 방법이 없어.
맞네요.
미친거 아니에요?
뒤에 극한도 그냥 다 외워야 돼.
그럼 설명하실 뭐예요?
도함수도 외워야 돼.
합성?
합성만 설명할 게 있다. 자, 누차 얘기하지만 삼각함수 지금 외우는 것도 굉장히 많이 줄어든 거야. 원래 공식이 무지막지하게 많았어.
오케이.
어, 오만 때만 공식이 다 있었다고.
와,
근데 다 사라지고 지금 덧셈 정리도 하나밖에 안 남았고 뭐, 뭐 곱법칙도 없어졌고 반각의 공식도 없어졌고 삼배각도 없어졌고 뭐 다 없어졌지.
진짜 싫다.
어, 삼각함수의 공식이 진짜 많았거든.
이름만 들어도 진짜 싫다. 와,
나 안 어색.
삼각함수 극한에 공식 진짜 많았어.
소리.
공식 외우다가 세월 다 갈 정도로. 다 없어졌어. 자, 삼각함수의 합성은요, 이거 공식 보지 마세요.
네.
네.
삼각함수 합성은 공식 보지 않도록 합니다.
네.
공식 보면 뭔 말인지 몰라. 아니 뭐야 이게. 뭐. 삼각함수의 합성은요,
예.
네.
쟤처럼 더해져 있단 말이야.
네.
음.
저거 어떻게 정리가 안 돼.
음.
이걸 가지고 이게 얼마다 이렇게 가르쳐주면 삼각 저 세타 값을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음.
사인 따로 코사인 따로 어떻게 구해?
음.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얘가 뭐 일이래.
응.
그래서 세타 값을 구하라 이런 식으로 방정식 나오면 이거 어떻게 푸는 거야? 못 풀지 당연히.
응.
음.
맞지?
음.
쟤를 방정식이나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한 개로 줄여주는, 사인이나 코사인 둘 중에 하나로 줄여주는 과정을 삼각함수의 합성이라고 하고요.
음.
삼각함수 합성은 사실 이 합법칙 있지?
음.
합법칙을 사실 거꾸로 한 거야.
음.
여기 보면은 세타가 있지?
음.
얘가 알파인 거야 말하자면.
음.
그리고 이 숫자들 있잖아. 여긴 숫자 얼마?
루트 삼,
루트 삼, 일.
여기는
일,
일.
얘네가 코사인인 거지. 근데 너네가 알고 있는 코사인 사인 값에 루트 삼이라는 게 있어 없어?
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요거 좀 수정을 해야 돼요. 어떻게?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하면 얼마예요?
사,
사.
루트 씌우면
이,
이.
를 앞으로 빼줍니다.
이.
그러면 요렇게 들어가게 되지.
네.
오.
어? 이러면 사인 코사인 값이 나왔지? 너네 보기 편하게 선생님이 순서 바꿔서 적을게요. 사코, 뿔, 코사잖아.
응.
그지? 즉 얘가 뭐?
코사인 세, 비 베타, 사인
얘가
사인.
어.
베타,
알파.
아이고 맞나요?
어, 베타. 음, 우와.
자, 문제에 따라서 얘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좀 신경 써야 되는 게 있거든. 뭐 여기는 사실 별거 없네요.
여기 그 문제에 따라서 얘네가 각각 뭐 사분면이라든지 값이라든지 이거 빼는 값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막 신경 써야 되는 케이스도 있어. 얘네는 지금 둘 다 양수 나왔잖아.
네.
응.
이거를 굳이 마이너스 이로 앞으로 당겨서 음수 나오게 해야 되고 막 이런 경우도 있거든. 뭐 특별한 경우에 그렇게 해라 그러면 뭐 몇 사분면에 있다 이렇게 가르쳐 주거든.
어,
네, 그건 아니니까.
생기초인데 진짜.
응.
그러면 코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인 각이 몇 도지?
이백 삼십.
삼, 육.
아,
아, 그래. 도라고 하길래 나도 모르게 도를 써버렸네.
여기 됐나?
네.
네, 네.
그럼 결국 얘가 뭐다? 아, 예. 다
나? 아, 네.
아, 우와.
거꾸로. 이게 합성입니다. 별거 없지?
네.
아니요.
음. 자, 삼각함수 합성 보면은 사인으로 합치는 케이스 있고 코사인으로 합치는 케이스 있거든.
네.
근데 웬만하면 사인으로 합친 다음에 나중에 코사인으로 변환해. 둘 다 외우려고 그러지 말고.
변화?
둘 다 외우면 편하기는 하지.
변화?
나중에 계산해 보면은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변환. 그러니까 맨날 하던 거 있잖아. 그러면 그래가지고 얘 뭐 값을 구했어. 근데 굳이 코사인 값을 구해야 돼.
응.
그러면 이거 제곱 일 빼기 이거 제곱 하면 해가지고.
아, 미친.
아,
아니면은 이 공식을 외워, 어차피 이거 외울 거잖아.
응.
맞아, 아니야?
코, 코코를
아, 그럼 그냥 저대로 그거를 변형을
마이너스 썼어.
그렇지.
사인했어야 했나?
저 뒤에 사인 아니에요?
아, 코코마네?
코코예요? 아, 코코구나.
코코만 썼어.
어.
요거란 말이야.
응,
코사인은 이게 플러스면 이게 마이너스지.
응.
음.
그러면 요거 기준으로 쟤네를 바꿔서 코사인으로 합쳐주면 되지.
마이너스.
여기 가운데 게 플러스면은 여기를 마이너스 갖다 써야 되겠지?
아, 제,
음.
이게 다야. 힘을 내요 미스터 김. 사실 이 파트는 내가 별로 할 건 없거든.
우리가 다 하는 거죠.
어, 너네가 열심히 해야 되는 거지.
와. 얘는 그러면
자, 삼각함수의 극한. 뭐 이거는 지금 사인함수, 코사인함수 아, 아, 아시고 계시지? 사인함수는 뭐 이렇게 계속 가잖아. 이거 주기함수기 때문에 말하자면 진동이야. 그래서 무한대 값은 없지?
음.
그리고 연속이기 때문에 어떤 특정 값에 극한값 구하라 그러면 그게 함수값이랑 똑같지?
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야. 삼각함수의 극한에서는. 별로 할 말이 없다.
그지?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왜 여러 가지 그 앞에서 너네 지수로그 함수 미분 열심히 풀었는지 모르겠지만 ln 극한 보내서 일 나오게 하는 그 식 있지?
음. X분의 L, 음, 음,
어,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값이랑 여기 값이 같으면 된다.
음,
이렇게 돼 있다.
음,
그러면 얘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면 되겠지?
음.
맨날 하던 거지.
오케이.
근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문제를 보시면 알겠지만
예.
오른쪽에 볼래? 오른쪽에 이거 뭐야? 이거 눈송이 모양 있는 거. limit x분의 코사인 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눈송이가 어디 있어, 이거?
왜요?
옆에 없으니까.
아, 아, 오케이.
이거 증명하는 건 너네, 너네 과정에서는 안 나와. 너네 앞에 ln 이런 거 왜 일 되는지 증명하고 이랬나?
아니요.
음,
안 나온다.
어, 그런 느낌?
대신에 여기 참고 일 번에 보면 x분의 탄젠트 x는 일이지? 왜 일 되는지 나와요.
음,
탄젠트가 사인, 아니 코사인분의 사인이잖아.
음,
근데 코사인이라는 거는 x 영으로 갈 때 그냥 일이지.
음.
그래서 이렇게 뜯어주면 일이 나옵니다. 그 다음 사 다시 육 번 마지막 도함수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고요.
탈출했어, 이거? 네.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입니다. 끝.
왜 그런 것 같아.
이거 근데 있잖아. 이게 아직 안 끝났거든.
네.
아,
아직 안 끝났어요. 그러니까 뭐 문제풀이 이런 건 둘째치고 뒤에 여러 가지 미분법 있지.
존나 많아.
몇 장이야?
뒤에 사, 오가 여러 가지 미분법
좋겠네.
예.
네.
지나서 어디지 어디지?
삼각함수의 도함수.
어디지?
뭐요?
어디 있는데?
여러 가지.
우와.
없나?
이거 제빵, 제빵 또
보험 설명 또 나와?
왜 없지?
나오네?
아,
어디 있지? 와, 여기 있다! 여러 가지 부정적분 하면은 여기 뒤에 있잖아.
우와.
백이십오 쪽 가면은 음 삼각함수의 부정적분 옆에 보면은 사인, 코사인, 우리 지금 방금 사인,
삼각함수 부정적분.
아, 맞네.
코사인만 봤잖아.
네.
뭐야?
얘 근데 다 있어.
징그러.
얘 근데 다 저렇게 되는 이유가 있기는 하거든.
나 안 해. 나, 나 안 할래.
이제 증명해야 될까?
근데 이과 아니 증명은 안 해. 아, 여기 있었네. 미안하다. 칠십사 쪽에 있다. 칠십사 쪽 여러가지 미분법 첫 번째 파트에 삼각함수 도함수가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래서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탄젠트는 시컨트 제곱, 시컨트는 시컨트 탄젠트, 코시컨트는 마이너스 코시컨트 코탄젠트, 코탄젠트는 마이너스 시컨트 제곱까지 나중에 다 외울 거예요. 네, 지금은 사인이랑 코사인.
나 수능 못 치겠다.
안 할래.